증인이 부여받은 봉쇄의 의미가 국회의원들 출입을 뭐 금지시키라는 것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매뉴얼에 따라서 테러리스트 등 적대적 위협 세력으로부터 국회에 진입되지 못하도록 방어하라는 그런 개념이죠.
네, 맞습니다.
11시 46분 본회의장을 막는 게 우선이란 지시를 내립니다. 이어 진입 시도 의원 있을 뜻이라며 문 차단 우선이라고 말합니다. 그러면서 진입 차단 막고라고 덧붙입니다. 본회의장 진입 차단이라고 썼는데 헌재 증언 땐 다른 얘기를 한 셈입니다. 본회의장 의원 진입 차단이란 지시로 분명하게 읽히는 내용입니다.
김 단장은 앞서 헌법재판소의 증인으로 나왔을 땐 의원들을 막은 게 아니라 국회를 봉쇄하라는 지시만 받았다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.
국회의원이라는 거는 직접 듣지는 않아도 그렇게 이해를 하셨다면서요.
아닙니다. 당시에는 이해를 못했습니다. 이후에 언론을 보고 이해를 한 거고.